안녕하세요. 편하게 잘 지내십니까? 지금 연안 소형 안강망어선, 연안 소형어선 지금 잠깐 보시는 거예요. 옛날 캠퍼스 방식입니다. 자, 볼까요? 자, 오늘은 음력 9월 17일 물때는 8물때입니다. 사리물때예요. 연안 소형어선 14척 1920상자하고 안강망어선 16척 5020상자, 그리고 유자망어선 6척 참조기 1287상자, 잡어 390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안강망어선 모습인데 주로 먹갈치하고 참조기하고 잡아갖고 병어하고 자랭이 병어 그렇게 좀 잡아갔어요. 지금 그 뭐요? 잡어가 오늘은 그래 많지 않고요. 잡어가 요즘에 근데 눈볼대하고 백조기하고 뭐 갯장어 좀 이상 보이고요. 근데 잡어를 좀 많이 잡으면 잡았는데 아예 좀 이렇게 많이 잡은 게 아니라 양이 좀 있는 편이 있는데 없는 편은 아예 없어요. 자, 안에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는 연안 소형어선입니다. 참조기, 안강망 실석하고 발아조기고요. 백조기하고 잡어 소량이고. 자, 볼까요? 주로 먹갈치 여기 이쪽 배들은 뭐 자랭, 오늘 자랭이 병어가 좀 많아요. 보시면 자랭이 병어예요. 이것은 자랭이 병어도 씨알 큰 것들은 한 상자에 10만원 넘습니다. 뭐 속씨알까지 큰 건 아니고 씨알이 좀 굵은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이 좀 10만원이 넘고, 잔 씨알들은 한 상자에 5만원, 낙찰가가 5만원 왔다 갔다 해요. 자, 이쪽도 볼까요? 자, 저건 유자망어선 6척, 지금 유자망 참조기 무게재려고 노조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유자망어선 경매가 거의 끝날 거예요. 내일은 아마 없을 거예요. 물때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뭐 꼭 이렇게 말씀드려 어쩔 수 없지만 선도가 그만큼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잡아갖고 배에서 오래 보관하니까 선도가 그만큼 떨어진다고 뭐 봐야 되겠죠. 아침나 맛있게 드시고 선물 받아 오늘 하루도 재밌게 잘 보내십시오. 화이팅 하시고요.